갑자기 말레이시아 국민 배우가 된 한국 배우가 있다고 합니다. 현재 말레이시아는 축제 분위기입니다. 2022년 6월 14일 김판곤 감독이 이끄는 말레이시아 축구 대표팀이 아시안컵 예선 마지막 경기에서 방글라데시를 꺾고 본선에 진출했기 때문인데요. 자력으로는 무려 43년 만에 아시안컵 본선 무대에 올랐습니다. 그런데 이 말레이시아 팀을 이끌고 있는 건 바로 한국의 김판곤 감독입니다. 그러자 일부 말레이시아 네티즌들은 배우 허성태 소셜미디어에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말레이시아 팀을 이끈 한국인 지도자가 허성태 배우와 닮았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김판곤 감독과 허성태 배우 두 사람의 모습을 비교하는 사진이 현지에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비교 사진을 본 네티즌들은 요새 말레이시아 축구 팬들한테 오징어게임 허성태 배우 사진이 인기 진짜 많더라. 진짜 닮긴 했는데 한 명은 악당이잖아 라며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현재 말레이시아는 김판곤 매직에 열광하고 있는데요. 여기엔 지난 1월 말레이시아 대표팀 지휘봉을 잡은 김판곤 감독 덕분에 달라진 팀 분위기가 한몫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김판곤 감독은 부임 6개월도 안 돼 말레이시아 축구 역사에 한 획을 그은 셈입니다. 말레이시아 매체 더스타는 김 감독의 조련 덕분에 말레이시아 선수들은 강팀이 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고 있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김판곤 감독에 대한 인기도 높아졌습니다. 김판곤 감독이 말레이시아 대표팀 부임 후 개설한 것으로 보이는 인스타그램 계정에는 단 4개의 게시물만 올라왔지만 팔로워는 4만 8천 명에 달합니다. 그의 마지막 게시물은 3월 31일에 올린 것인데 현재까지 꾸준히 댓글이 달리고 있습니다. 말레이시아 네티즌들은 감독님은 최고다. 당신은 말레이시아의 전설이다. 라며 칭찬했습니다. 또 소녀들은 BTS를 좋아하지만 소년들은 김판곤을 좋아한다라며 즐거워하고 있습니다.